지난 영상에서 이어집니다. 더 조잡한 형태로 이 이론을 견지하는 사람들은 실은 독일 인종주의 이론들의 최악의 측면들을 채택한 셈이므로 스스로를 모욕하는 셈이다. 우리가 제기해야 할 의문은 왜 선천적으로 다른 민족들보다 사악할 이유가 없는 독일 민족이 사악한지가 아니다. 우리가 그 답을 구하기 위해 던져야 할 질문은 바로 이것이다. 지난 칠십 년 동안 특정한 유형의 사상들이 급성장하여 궁극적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한 상황들은 무엇이었는가? 그리고 왜 최종적으로 특정한 사상 가운데 가장 사악한 요소가 가장 지배적이 되었는가? 게다가 현재 천구백사십 년대 초 독일인을 지배하는 특정한 사상이 아니라 그저 독일적인 모든 것을 혐오한다는 것은 매우 위험하다. 왜냐하면 이런 혐오에 빠진 사람들은 이런 태도로 인해 진정한 위협에 대해서는 오히려 장님이 되기 때문이다. 독일인 혐오주의는 이런 경향이 독일에서만 있었던 일이 아니라는 점을 인식하려는 의지의 부족, 그리고 독일인으로부터 취했지만 독일인만큼이나 영국인들도 빠져있던 환상을 재검토해보고 필요하다면 기각할 수 있는 용기의 부족에 따른 것이다. 우리는 이 태도가 지닌 현실을 외면하는 성격을 두려워해야 한다. 이런 태도가 이중적으로 위험한 까닭은 단지 독일인들이 특별히 사악해서 나치 체제를 만들어냈다는 주장이 우리는 사악하지 않으므로 그런 사악함을 발생시킨 제도라 하더라도 그 제도를 우리에게 강제해도 상관없다고 생각하도록 만든다는 데 있다. 앞으로 이 책에 제시될 독일과 이탈리아에서의 사태 전개에 대한 설명은 해외 관찰자나 이 국가로부터 망명한 사람들 대부분이 들려주는 이야기와 매우 다를 것이다. 그러나 이 책의 해석이 옳다면 이런 차이는 또한 대부분의 영국과 미국계 신문사의 해외 특파원들이나 망명자들처럼 지금 널리 유포된 사회주의 견해를 가진 사회주의자들이 왜 적절한 관점에서 그런 사건들을 바라보기가 거의 불가능한지 설명해준다. 이 민족사회주의의 대두로 인해 자신의 특권과 이익이 위협받게 된 사람들이 취한 반동으로만 파악하는 것은 잘못된 피사적인 견해이다. 민족사회주의로 향하게 한 사상의 발흥에 한때 적극적으로 참여했으나 자신의 활동으로 겪게 된 나치와의 갈등 때문에 자신이 지지하던 사상이 민족사회주의로 진전되는 가운데 조국을 떠날 수밖에 없었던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자신을 박해하던 민족사회주의를 사회주의에 대한 반동으로 보는 견해를 가지고 있었다. 그러나 이 망명자들이 그 숫자에서 나치에 대한 유일한 의미 있는 반대 세력이었음을 감안하면 넓은 의미로 볼 때 실질적으로 거의 모든 독일인들이 사회주의자가 되었고 본래 의미의 자유주의는 사회주의에 의해 축출당했을 뿐이다. 앞으로 이 책에 제시될 독일과 이탈리아에서의 사태 전개에 대한 설명은 해외 관찰자나 이 국가로부터 망명한 사람들 대부분이 들려주는 이야기와 매우 다를 것이다. 그러나 이 책의 해석이 옳다면 이런 차이는 또한 대부분의 영국과 미국계 신문사의 해외 특파원들이나 망명자들처럼 지금 널리 유포된 사회주의 견해를 가진 사회주의자들이 왜 적절한 관점에서 그런 사건들을 바라보기가 거의 불가능한지 설명해준다. 이 민족사회주의의 대두로 인해 자신의 특권과 이익이 위협받게 된 사람들이 취한 반동으로만 파악하는 것은 잘못된 피사적인 견해이다. 민족사회주의로 향하게 한 사상의 발흥에 한때 적극적으로 참여했으나 자신의 활동으로 겪게 된 나치와의 갈등 때문에 자신이 지지하던 사상이 민족사회주의로 진전되는 가운데 조국을 떠날 수밖에 없었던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자신을 박해하던 민족사회주의를 사회주의에 대한 반동으로 보는 견해를 가지고 있었다. 그러나 이 망명자들이 그 숫자에서 나치에 대한 유일한 의미 있는 반대 세력이었음을 감안하면 넓은 의미로 볼 때 실질적으로 거의 모든 독일인들이 사회주의자가 되었고 원래 의미의 자유주의는 사회주의에 의해 축출당했을 뿐이다. 우리가 보여주고자 하듯이 독일에서의 우익민족사회주의와 좌익민족사회주의자 사이의 갈등은 경쟁관계인 사회주의자들 사이에 항상 일어나는 그런 종류의 갈등일 뿐이다. 이러한 해석이 옳다면 영국으로 망명한 사회주의자 대다수가 자신의 신념에 집착함으로써 물론 최고의 선의에서 비롯되었겠지만 지금은 그들이 선택한 새로운 조국 영국을 독일이 거쳤던 길로 이끌고 가는 데 일조하고 있다. 진정한 사회주의 신념을 흔들림 없이 견지한 채 영국으로 망명한 독일인들이 반쯤은 파시스트적 견해를 표명하는 것을 보고 나의 많은 영국 친구들이 자주 충격을 받는다. 이 친구들은 이들이 독일인이기 때문에 이런 견해를 갖는다고 보지만 진정한 이유는 이 망명객들의 경험이 영국 사회주의자들이 아직 다다르지 못한 단계들을 넘어선다는 데 있다. 물론 프러시아 전통 가운데 일부분이 지닌 특성이 독일 사회주의자들을 유리하게 했던 게 사실이다. 이러한 프러시아주의와 사회주의 사이의 친밀성으로 독일에서 프러시아주의와 사회주의가 더 많은 지지를 받았고 이 두 사상 간의 친밀성은 우리의 주요 주장에 대한 추가적 증거라고 할 수 있다. 삼. 그러나 혹시라도 사회주의적 요소가 아니라 독일 민족의 특수성이 전체주의를 창출했다고 믿는다면 이는 잘못이다. 민족사회주의가 급성장한 것은 사회주의 견해의 만연 때문이었지 독일, 이탈리아, 그리고 러시아가 공유하던 프러시아주의 때문은 아니었다. 민족사회주의의 발흥은 일반 대중으로부터 나온 것이지 프러시아 전통 속에 젖은 계급으로부터 나온 게 아니다. 삼백사십팔 페이지 중 오십이 페이지까지의 낭독을 마칩니다.